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이, 아니 아베가 미국과의 무역 협상에 설사를 지리고 있습니다. 일본의 주 자동차 수출 중 한 곳인 미국의 관세 협의하려다 망하고 남아도는 사료용 옥수수만 이백칠십오만 톤 사게 되었다네요. 이 내용 꼰대가 알아보았습니다. 지난달 미일 정상이 만나 큰 틀의 합의를 이룬 무역 협상의 핵심은 미국산 쇠고기와 유제품 등에 대한 관세와 일본산 여러 공업제품의 관세를 상대국이 서로 낮추기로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가장 원하는 일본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 철회 문제는 트럼프의 배짱에 쫄아서 망하게 생겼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딱 잘라서 말했습니다. 일본에 대한 자동차 관세는 그대로입니다. 라고요. 아베 총리는 일본을 대표해서 미국에 남아도는 옥수수를 전부 사주기로 했습니다. 이건 상당한 큰 거래입니다. 라고 덧붙였고요. 미국도 현지 중국과 무역전쟁 영향으로 중국 수출이 막혀있는 미국산 옥수수가 골치였는데 항상 알랑방 국가는 아베에게 그대로 떠넘겨 버린 거죠. 얼마나 치졸한지 협상 망해놓고 저렇게 스마일하고 계십니다. 똥꼬 빨기 급급한 아베는 긴급하게 사야만 한다고 민간기업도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협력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라고 확인 없이 말을 뱉어버렸습니다. 약속한 물량은 사료용 옥수수 이백칠십오만 톤, 우리 돈으로 무려 팔조 원어치, 그것도 사료용입니다. 일본 내에서는 자동차 분야에서는 전혀 양보를 얻지 못한 채 트럼프 대통령과의 밀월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 퍼주기만 했다는 비판이 터져나왔습니다. 게다가 아베 총리가 덜컥 약속은 했지만 정작 옥수수를 수입해야 할 일본 기업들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일본 국내에서 옥수수 해충이 많이 생겨 수입을 결정했다는 일본 정부 주장과 달리 실제 피해가 미미해 기업들이 추가 구매를 고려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베 총리가 약속을 제때 못 지키는 곤란한 상황에 빠진 셈입니다. 유엔 총회에 맞춰 미국을 방문하는 아베 총리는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 무역 협상에 최종 서명할 예정입니다. 미국산 농산물과 일본산 공업제품의 상호 관세 인하는 담길 것으로 보이지만 일본이 기대하는 자동차 관세 인하는 빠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무리합니다. 일본이 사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강대국의 원숭이로 사는 게 말이죠. 희대의 장사치 트럼프와 희대의 사기꾼 아베가 재밌는 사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과 또 우리 한국과 이런 관계를 유지하는 아베가 이해되지 않습니다. 아베는 우파가 아니라 그냥 나치파시즘 주의자인 것 같습니다. 우파가 경제적 자유주의와 실리주의를 추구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자국의 기업을 희생시키면서 외국에 갖다 퍼주는 게 우파의 이념인가 싶고 장기 집권으로 이념이 확고해진 게 아니라 흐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려올 때가 된 거죠.